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라시아 전기 8월 16일자 업데이트 상세 리뷰 영상이고요. 오늘 제일 중요한 내용은 서버 이전에 관련된 내용이기는 해요. 근데 중요한 건 서버 이전 관련된 거 이외에는 따로 업데이트가 한 개도 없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쉬운 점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몇 가지의 좀 알려드릴 사항들이 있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첫 번째 중요한 게 서버 이전이죠. 네, 서버 이전 신청하는 방법은 상점에서 위에 계정 이전과 결사 이전이 있어요. 여기서 보통 많은 분들이 계정 이전을 하실 텐데 누르시면은 지금 완료된 목록들과 완료가 되지 않은 처리해야 될 것들을 좀 다 처리를 해주시게 되면은 대상 realm 선택을 해서 서버 이전을 진행시킬 수가 있습니다. 대상 서버들은 선택해서 좀 나와 있는데요. 회색깔로 되어 있는 서버를 제외하고서는 모두 다 이전이 가능하고요. 지금 아우리의 4섭 같은 경우에는 이전이 불가능이라고 떠 있죠. 네, 요거 제외하고서의 선택을 해서 기준을 맞춰주시게 되면 서버 이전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계정 이동이 일요일까지 진행이 되기는 하는데 애초에 막혀있는 서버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서버 이전이 완료가 됐으면은 자리가 남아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또 이 서버로 와야 되는데 그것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고 해요. 어떠한 기준에서 이게 오픈이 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해당 서버의 인원들의 기준을 굉장히 낮게 잡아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계획했었던 원하는 서버로 이주를 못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다라고 알고 있는데요. 중간중간에 좀 더 인원이 풀리기를 바라면서 서버 이전을 좀 노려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공짜는 아니에요. 아래쪽에 보시면 1500 다이아를 사용을 해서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신규 컬렉션이 새로 나왔어요. 원래 있었던 주문석과 아키룬 분해해서 이제 채워야 되는 컬렉션들 다시 넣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포스코랑 콜라보를 하더라고요. 건설회사랑 콜라보를 해서 무슨 이점을 얻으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 명중 1과 피해 저항 1 올려주는 배지, 네, 요거에 대한 기억 회복은 이거를 제작을 하셔야 되는데 처음엔 여러분들이 제전에서 이제 포스코 판타스틸 일반 편지를 획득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편지를 사용하시게 되면 네, 요 판타스틸 파편이라는 거를 10개를 주게 되는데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것과 추가적으로 여기에 있는 파편들 10개짜리 9일차까지 쭉 다 파편들이 나오게 될 텐데 이 파편들을 모아서 어떻게 해야 되냐, 제작을 통해서 만드셔야 됩니다. 이벤트에 보시면은 네, 포스코 판타스틸 배지 10개짜리로 만들 수 있죠. 아까 일반 편지로 얻었던 10개짜리 먼저 배지 만드셔가지고 컬렉션에 넣으시면 되고요. 나머지 파편들은 모으시게 되면 스탯 효과 올려주는 버프 아이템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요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퀴 성장 초기화 주문서도 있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무과금 하시는 분들 요거 하나씩 만드셔가지고 좀 잘못 찍어놓은 스탯들 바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기대가 되는 거는 또 10개짜리로 해서 우호도 200 올려주는 요 파벌 아이템들도 있어요. 얘 또한 9월 6일날 사라지게 되는데 이런 버프템들보다는 아퀴 초기화권과 그 다음에 이제 우호도 올려주는 거, 이거를 교환시키는 게 제일 베스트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긴 합니다. 9월 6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니까 잘 참고를 해주시고, 네, 이런 달성 제전들 잘 참여해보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는 숫자 교환, 저번 공식 방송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갖고 있었던 숫자들 교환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제작 이벤트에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당첨이 숫자가 한 개도 안 되셨다면 100만 골드 상자를 만들 수가 있고요. 한 개만 당첨이 되었을 때는 희귀 침식해제 주문서 상자, 그 다음에 두 개 당첨되었을 때 빛나는 침해주, 그리고 이제 세 개가 다 맞았을 경우에는 영웅심연석 선택 상자, 네, 요거를 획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게 8월 23일까지만 이제 교환 가능한 기한이 있어서 다음 주 수요일날 업데이트 이전에는 반드시 교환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거 이외에 크게 다른 내용들은 나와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8월 18일날 이번 주 금요일날에 시간 틈바기 시스템에 관련된 내용이 공개가 되는데, 요 내용이 공개가 되고 난 이후에 제가 또 가이드 영상 하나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 수요일날 신규 서버가 나오기 때문에 또 많은 신규 유저분들 또 복귀 유저분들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그에 맞춰서 가이드 영상들을 많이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그 영상 또한 참고 잘 해주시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네, 후원 등록과 연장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투바.